3분으로 요약한 고려의 역사. 역사는 그 흐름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고려의 역사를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고 최대한 간단하게 윤곽만 정리하려 합니다. 삼국시대를 통일한 신라는 오랫동안 유지되었지만 점점 부패하고 혼란스러워졌는데요. 결국 후삼국시대로 불리는 혼란을 태조 왕건이 통일하며 고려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통일전쟁이 끝나고 새로 건국된 고려를 정비하던 상황에서는 중국도 당나라가 망한 이후에 혼란기였기 때문에 한반도에 신경 쓸 여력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40여 년 후 중국이 송나라의 통일로 안정되면서 국제관계도 복잡해지기 시작했죠. 결국 송나라가 통일한 지 겨우 14년 만에 그 북쪽을 차지하고 있던 거란이 고려를 공격합니다. 26년간 세 번에 걸친 거란의 공격은 결국 귀주대첩에서 거란을 막아내며 끝나게 되었는데요. 이 전쟁으로 국제정세가 크게 변하면서 근처의 여진족에게도 많은 영향을 주었고, 그로 인해 여진의 세력이 점점 성장하면서 이것은 또 다른 분쟁의 여지로 발전했습니다. 이 80여 년간의 불안한 평화는 여진의 위험이 서서히 고조되면서 결국 고려가 여진을 견제하기 위해 공격하여 또다시 전쟁이 시작되었죠. 두 번에 걸친 고려의 여진 공격에서 고려는 잠시 영토를 확장하기도 하였으나 유지하지는 못하고 포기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여진만 더욱 성장하게 되었고, 고려 내부적으로는 척준경이라는 전쟁 영웅이 탄생하여 왕보다 크게 권력을 잡으며 큰 혼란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혼란 끝에 이자겸이 척준경과 함께 반란을 일으킨 것이 전쟁이 끝난 지 겨우 17년 만이었고, 뒤이어 9년 후에는 묘청이 연속해서 반란을 일으키며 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이 두 반란은 실패하였으나 뒤이어 30여 년 후에 또다시 일어난 무신의 난은 성공하면서 이것으로 무려 100여 년간에 걸친 고려의 무신정권 시대가 시작되는 것이죠. 무신정권 기간의 고려는 매우 혼란했기에 수많은 반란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시대였는데요. 이것은 무신정권 후반의 몽골의 침략으로 30여 년간의 전쟁이 벌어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패배한 고려는 다시 100여 년간 몽골의 간섭을 받게 되었고, 그 14년 만에는 몽골이 일본을 두 번에 걸쳐 공격하는데 고려가 동원되기도 하죠. 7년 간격으로 이뤄진 두 번의 일본 공격은 그 유명한 태풍으로 모두 실패해버렸고, 시간이 지나면서 원나라도 조금씩 약해지며 고려는 서서히 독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원나라의 간섭은 점점 약해지다가 결국에는 고려가 힘으로 물리칠 수 있었죠.
이때의 중국의 원나라는 나중에 명나라를 세우는 주원장에 의해 매우 혼란스러웠고 고려는 이 혼란을 이용해 중국의 요동 지역을 공격해서 잠시나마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그로부터 약 20여 년 후 다시 한번 중국의 명나라를 공격하려 했던 고려였지만 바로 그 두 번째 공격을 가던 이성계가 반란을 일으켜 군대를 되돌려 돌아오면서 고려의 약 500여 년간의 역사는 조선의 건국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 고려의 역사에서 평화로운 시기는 얼마 되지 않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상식결핍 치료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좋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